자, 이제 펫쇼를 갔다 왔으니까 한번 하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제가 랜덤 박스를 샀는데 30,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최소 90,000원에서 최대 300,000원이었나? 까지 들어있는 그런 랜덤 박스를 구입했는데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이거 3개 이렇게 세트로, 그 뭐지? 추루! 강아지 추루 이렇게 받았고, 이거는 껌! 껌인데 이제 조인트 머슬이니까 관절에 좋은 거. 관절에 좋은 껌 받았고, 이거 스푼 받았어요. 이거 추루 이렇게 짜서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원래 고양이들한테 많이 쓰는데 요새는 그 강아지들도 많이 쓰더라고요. 아까 이거랑 똑같은 그 피모 관리에 좋은 껌도 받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포스트바이오틱스 유산균 영양제고 트레이닝 스낵이래요. 이거 두 개는 팔도추. 우와, 이 그림이 너무 귀엽다. 이게 그거 아니에요? 광어? 아닌가? 아무튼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두 개 해서 총 이렇게 해가지고 30,000원 더 받았거든요. 이렇게 랜덤 박스 끝! 그 다음에 이건 제가 구매한 건데 그 반짝반짝 빛나는 야간 산책할 때 좋은 거 있잖아요. 저희 원두는 하얀색이라서 그래도 티가 잘 나는데 밤에 콩이 같은 경우는 진짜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두 개 세트로 샀습니다. 이게 또 그리고 건전지 교체가 돼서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것도 제가 구매한 건데 3,000원이라서 싸가지고 구매했거든요. 원래 이 조그만한 발타올이 3개가 있는데 원두가 좀 털이 많다 보니까 3개로 조금 부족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거를 얼굴 타올로 쓰고 그 나머지를 발 타올로 쓸 예정입니다. 이것도 공짜, 이건 공짜로 받은 거. 이것도 영양제인데 공짜로 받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것도 제가 이제 두 마리를 데리고 다니니까 이거 사은품 같은 거를 꼭 두 개를 주시는 그 직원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닭가슴살, 이것도 받은 거. 그리고 너무 귀여운 거. 이거 핀 케이스라 그러나? 이거 간식 같은 거 넣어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소리가 살짝 조금 소름 끼치긴 하는데 이거를 커스텀 해가지고 공짜로 주더라고요. 제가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커스텀 해가지고 한 30분에서 1시간 뒤에 다시 와서 받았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간식 가지고 다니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깃털 제거. 제가 원래 이게 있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개월 동안 계속 찾아봤는데 안 나타나요. 그래서 그냥 하나 더 샀어요. 제가 진짜 산 거는 여기에 10분의 1도 안 되거든요.
다 받은 거예요, 거의 다. 이거는 샘플 기저귀인데 기저귀 사실 필요 없는데 애견 카페 같은 데 갈 때 실내에서 기저귀 착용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샘플을 그냥 받았습니다. 원두가 그리고 마킹을 하고 콩이는 마킹을 안 해요. 그래서 원두 걸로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거 스낵인데 여기 초록잎 홍합이라고 이거 함유돼 있나 보다. 이게 초록잎 홍합이 애들 관절에 되게 좋은 거 아시죠? 아무튼 여기 되게 맛있어 보이는 이 초코송이 과자 같은 이거랑 이렇게 간식. 아니 이걸 받았는데 이거 요새 갑자기 또 핫하더라고요. 이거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트렌드 견주라면 또 알아야 되는 그 신상 핫템인데 이게 뭐냐면 강아지 양치를 이렇게 얇은 파일종이 같은 거를 이렇게 혀 여기 천장에다 붙여요. 그럼 얘네가 이렇게 막 이렇게 떼려고 하면서 막 핥거든요. 그러면서 양치가 된다는 그런 원리인데 이거를 이제 한번 직원분이 원두랑 콩이한테 해줬는데 입냄새를 한번 맡아보래요. 그래서 맡아봤는데 <laughs> 입에서 딸기향이 났는데 되게 좋긴 한 거예요. 그래서 살짝 혹했는데 그래도 뭔가 이거 뭐야, 항상 이걸 꾸준히 하고 있어서 이거 칫솔질을 아직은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는 안 했습니다. 이것도 아까 받은 거, 이것도 공짜로 받은 거, 이것도 공짜로 받은 거, 그리고 이거는 샘플인데 3,000원에 판매하는 거거든요. 이거를 제가 샀는데 옆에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구매했는데 이게 거의 2만 중반인가 후반이었는데 세일해가지고 15,000원 정도에 팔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원래 유산균을 사려고 펫쇼에 갔던 거거든요. 유산균 플러스 이제 관절에 좋은 초록잎 홍합. 제가 관절 건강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걸 산 건데 애들이 슬개골 탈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관리를 하려고 샀습니다. 이것도 같이. 그리고 이것도 받은 거. 그리고 이거를 샀어요, 제가. 원두가 가끔씩 그 짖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 원두가 그 호불호가 좀 강해서 불호를 만났을 때는 조금 짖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목소리가 엄청 커서 되게 사람들도 갑자기 깜짝 놀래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이거를 한번 구매했습니다. 제가 밤 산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야광이라 참 좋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되게 저렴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산균. 이것도 공짜로 받은 거. 이거는 그 강아지 오줌 냄새 제거하는 거 샘플로 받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뭔가 설명 들어보니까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이제 구매를 할까 싶습니다. 이건 제가 구매한 거. 댕댕카솔. 원래 그 항생제 연고가 하나씩 구비가 되어 있었는데 항생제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 아, 좀 불편하더라고요. 애들이 막 먹을까봐 막 상처에 발라도 넥카라를 씌워야 되고 이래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무항생제에 스테로이드 없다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상처도 좋고 뭐 습진 이런 거에도 좋다 그래서 두고두고 잘 쓸 것 같아요. 아까 그 유산균 제가 구매한 거에서 증정품으로 주신 거. 이것도 탈취제인데 이거는 한번 냄새를 맡아볼까? 아무 냄새도 안 나네요. 이거 머리끈도 주셨어요. 어디선가. 이거 사료인데 사료도 받은 거. 아, 이거는 그 펫쇼 가면 시식 코너들이 되게 많잖아요. 원두가 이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거를. 제가 좋아하는 원재료들이 들어있어서 이걸 구매해봤습니다. 이것도 아까 두 개씩 받은 거. 그리고 대망의 이제 펫쇼백. 펫쇼백에서 가장 크게 받은 거, 이 사료입니다. 이 사료는 아, 뭐야 이거? 모빌리티라는 곳에서 나왔나봐요. 오, 관절 건강에도 좋고 알러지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일회용 뭐 그런 그릇인가봐요. 판매 수익의 1%를 유기동물 보호센터에 후원합니다. 카우칩. 가위로 쉽게 잘 잘려요. 되게 보지 못한 그런 간식류네요. 오, 강아지 유산균을 또 받았어요. 이것도 장이랑 조인트니까 장에도 좋고 이제 관절에도 좋다는 거겠죠? 꺼내 먹게! 츄르! 츄르예요. 츄르 진짜 많아졌다. 츄르 또 이렇게 세 가지 또 받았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 이런 껌 아시죠? 치석 제거에 좋은 껌 이런 거 받았고요. 아, 이거 아주 그냥 간식 살 일이 없겠어. 닥터알리 펫밀크 홍삼. 이거 홍삼도 나왔네요. 제가 이거 몇 번 먹였었는데 애들. 원두가 잘 먹어요. 펫밀크는 이것도 츄르. 치약을 받았네? 하, 이거 펫쇼백 뭐죠 진짜? 왜 이렇게 퍼주는 거죠?
살짝 무서운데? 스킨케어. 이것도 영양제인 것 같아요. 똥추, 똥추. 똥추가 진짜 두껍네요. 그 다음에 이건 사료. 이거는 이제 고양이 사료. 저희 집 그 단지에 상주하는 고양이들이 있거든요. 가족은 아닌데 가족처럼 지내는 그런 애들이 있는데 종이 다른 애들인데 네 마리가 다 종이 달라요. 근데 넷이서 되게 친한 고양이들이 있는데 그 고양이들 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샘플로 간식이랑 츄르. 소변 자가, 이거 소변 키트다. 연어잡기. 간식 진짜 많아졌다. 이거는 사료 같아요. 이것도 그거다. 프로바이오틱스? 칫솔. 칫솔 좋아요. 창상 피복제? 이건 뭐지? 상처 부위에 도포하래요. 상처에 약간 연고처럼 쓰는 건가 보다. 아니, 너무 유용한 것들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되게 당황스럽네요. 이것도 관절 영양제 100% 초록잎 홍합. 이건 뭔가 사람 초코바 같이 생겼다. 그쵸? 이것도 <laughs> 똑같은 거. 그리고 이렇게 사료 이게 해서 끝났습니다. 아니, 이 모든 것들을 설명하는데 20분이나 걸렸네요. 이제 저는 원두랑 콩이 발을 닦여야 되거든요. 별로 바닥을 걷진 않았는데 잠깐 잠깐 걸어가지고 카페에서 막 루프탑에서 좀 걷고 이래가지고 빨리 발을 닦이러 가야 합니다. 그럼 다들 안녕.